자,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하는 기업이다? 뭐 2차 전지니, 초전도체니, 반도체 부품이니, 로봇이니, 자, 이러한 모멘텀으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. 신성델타테크. 잡다하게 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. 자, 그런데 왜 신성델타테크를 현 시점에서 보는 거냐? 일단 매수 잔량이 좀 쌓여있는 종목이에요. 수요와 공급의 법칙. 정말 쉬운 내용이죠. 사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. 그런데 이 매수 잔량이 언제 쌓여있는 거다? 내일 아침 9시에 우리 시장에 유입될 매수 잔량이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. 개장할 때 시초가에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. 개장할 때 시초가에 반응할 수 있는 가격을 올리겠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지표가 이미 있는 종목이다. 거기에 더해가지고 주로 이 종목의 주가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가지고 최근에는 로봇과 관련된 재료일 겁니다. 이 재료일 텐데 이 재료, 이 모멘텀 좋다라는 것 알겠어요. 그런데 왜 지금 이 종목을 보냐? 일단 신성델타테크 최근에 황금기둥 띄우면서 주가를 크게 크게 올렸었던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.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황금기둥을 두 번이나 띄웠던 종목이고, 현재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자리가 어디다? 자, 이 눌림 구간, 이 횡보 구간을 좀 자세히 봤으면 좋겠어요. 이 종목 주가 이제 끝난 거 아니냐, 고꾸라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로봇 관련된 재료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시점에서도 다른 로봇주와는 다르게 주가가 많이 안 나왔어요. 주가가 많이 안 나왔다라는 건 완전히 소외돼서 그냥 시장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? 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는데, 거래량 동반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 잠기는데, 거래량이 잠기는 게 눈에 띄게 보이는데 현재까지도 어떤 형태이다. 박스권을 그리면서 눌려있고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다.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죠? 눌림목 구간에 매수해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종목을 1월 13일 날 매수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가정을 해볼게요. 일주일이 넘는 시간 동안 그냥 멍청하게 쳐다만 보고 있어야 돼요. 이 종목 좋은 거 알겠어. 모멘텀도 괜찮은 것도 알겠는데 1월 13일부터 일주일 넘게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으면 얼마나 속 터지겠습니까? 가겠다라고 하는 차트 패턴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도 잘 알겠고, 거래량 잠기면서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다라는 것도 알겠는데, 그럼 언제 매수해야 되냐? 그럼 매수해야 될 타이밍이 내일이다라는 거예요. 내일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왜? 매수 잔량이 많이 쌓여 있으면서 이 종목 내일 아침에 어떻게 출발할 거니까. 급등해서 출발할 거니까. 가겠다라고 하는 차트 패턴 만들어주고 있고 모멘텀 너무 좋죠. 지금 시장에서. 거기에 더해가지고 급등하면서 출발한다? 이 횡보 구간, 이 박스권을 뚫고 주가가 뿜어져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. 대다수의 초보 투자자들이 또 좋아하는 자리에 있어요. 무슨 자리? 눌려 있어요. 굉장히 눌려 있어요. 가격적인 매력도가 높아져 있는 상태에 있는 종목이 신성델타테크다. 어쩌면 조금은 마음 편하게, 나 너무 고점 부근에서 매수하는 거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이 접하기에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역시나 마찬가지예요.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 같이 공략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참여하시면 시원하게 다 알려드릴 겁니다. 시원하게 다 알려드릴 거니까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다, 같이 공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오시면 시원하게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, 특히나 아침 9시 개장하기 전에 오셔야 됩니다. 개장하기 전에 오셔야지 이 종목 어떻게 매수하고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 알려드릴 거니까 개장하기 전까지 입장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수익도 만들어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